이천이십이 전국 실업 육상 경기대회 이곳 나주 종합 스포츠파크에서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금호섭 캐스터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제는 육상의 꽃 백 미터 준결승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조금은 상투적인 표현일 수 있지만 그런 만큼 육상대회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즐겨보시고 또 가장 집중해서 보시는 경기가 이 백 미터 종목 아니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곧 펼쳐질 경기 주목해서 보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선수들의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사실 이 백 미터 경기 굉장히 빨리 끝나잖아요.
그렇죠. 영 점 영일 초를 다투는 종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박력 넘치고 또 가장 흥미진진하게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특히나 이번 첫 번째 조에서는 무엇보다 김국영 선수에게 많은 관심이 쏠릴 것처럼 보이는데요.
한국 기록 보유자 아니겠습니까? 십 초 영칠의 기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김국영 선수 또 지난 종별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뒀었거든요. 이번 대회에서는 또 어떤 성적을 거두게 될지 많은 분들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앞서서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지만 선수들이 대회를 펼치면서 본인들의 기록을 만들어낸다는 것, 개인 기록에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앞으로 이 대한민국 더 나아가서 세계 경쟁력을 또 이끌어갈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육상의 수준이 많이 올라오고 있다는 것은 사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실제로도 많은 대회들에서 기록이 갱신되고 있다는 것을 통해서 증명이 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있을 국가 대항전에서 우리나라가 어떤 성적을 거둘 수 있을지 이것도 이번 대회를 통해서 어느 정도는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시온 선수의 모습도 보여졌습니다. 총 여섯 명의 선수가 준결승 경기를 펼치게 되겠는데 총 네 개 조로 진행이 되겠죠.
네 개 조에서 상위 일 위와 이 위를 거둔 선수들이 이제 결승에 진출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다른 조 또 다른 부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또 무조건 상위 이 위만 두 명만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총 여섯 명의 선수가 이 백 미터 준결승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경기를 펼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날씨가 또 맑기 때문에 이 좋은 기록을 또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말도 있습니다. 세계 기록은 뒷바람이 어느 정도 있어야만 된다. 또 이 바람이 지금 약간은 불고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람이 또 선수들 기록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봐야겠고요.
이정태, 김국영, 오승욱, 김시온, 김경태, 염종환 총 여섯 명의 선수가 경기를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들이 출발 라인에 서 있습니다.
스타팅 블록에 이제 올라와서 크라우칭 스타트를 준비하고 있고요.
출발합니다. 자, 준결승전인데요. 네, 여기에서 일단은 어, 반칙이 선언이 됐군요.
부정 출발이 나온 것으로 보이는데 확실히 백 미터 경기 중에 제일 첫 번째 경기 아니겠습니까? 많은 선수들이 조금 긴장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또 이 펼쳐지는 준결승 경기가 어, 말로는 준결승 경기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 경기 선수들에게 있어서 백 미터는 첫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이 모든 선수들이 굉장히 땀을 많이 흘렸을 겁니다.
자, 총 여섯 명의 선수들이 다시 한번 이제 경기에 임하게 되겠고, 지금 심판진들이 모여서 어, 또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인데요.
사실 이 육안으로 확인하기는 누가 부정 출발을 했는지 확인하기 쉽지 않습니다만 심판진 분들이 또 이런 것을 잡아주는 것이 공정한 경기 진행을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뭐 부정 출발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나오게 된다면 선수들은 심리적으로 또 부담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 부담감을 또 이겨내면서 경기에 집중을 해야겠습니다.
그 부담감을 경기력으로 승화시키는 것이 또 운동선수들이 해야 될 과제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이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선수들이 스타트를 준비할 때 이렇게 부정 출발이 나왔을 때 오히려 조금 흐름이 끊길 수도 있어요.
자, 지금은 이정태 선수가 지금 부정 출발이 되면서 실격 처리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총 다섯 명의 선수가 다시 스타팅 라인에 섰습니다.
사 번 레인부터 팔 번 레인까지 다섯 명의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일반부 남자 백 미터 준결승전 출발했습니다.
달리고 있어요.
역시나 김국영 선수가 가장 먼저 치고 나옵니다.
전력 질주 공간이고, 아, 차이 많이 나요.
자, 김국영이 단독 질주를 보여주면서 피니시 라인에
김국영 선수의 일 위는 명백해 보이지만 이, 삼 위 선수 간의 기록은 약간 애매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조금 더 기록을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시온 선수도 이 중반 지점까지는 이 이 위권에 위치를 하고 있었는데 가장 먼저 들어온 선수는 김국영 선수였습니다.
결승 진출하는 것은 일 위와 이 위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위는 결승 무대를 밟지 못합니다. 이런 부분이 굉장히 세세한 순위 싸움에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자, 역시나 이번 대회 역시 김국영 선수가 왜 자신이 백 미터의 최강자임을 다시 한번 증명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육상의 레전드 아니겠습니까? 김국영 선수 이번 방금 준결승 무대에서도 증명해냈고요.
자, 역시나 오승호 선수가 먼저 들어오면서 이 위, 그리고 김시온 선수가 십 초 칠이의 기록으로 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영 점 영이 초 차입니다. 김시온 선수는 조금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만 오승우 선수가 그만큼 좋은 기량을 보여줬습니다.
첫 번째 조에서는 김국영과 오승호 선수가 차례대로 다음 결승전 무대를 밟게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조입니다. 마찬가지로 총 여섯 명의 선수가 출전을 하게 되겠고요. 광주광역시청의 김민균 선수가 삼 번 레인, 과천시청의 김재덕 선수가 사 번 레인, 국군체육부대 이규영 선수가 오 번 레인, 속초시청 김태규 육 번, 칠 번 레인의 보은군청 이장호, 팔 번 레인 서울특별시청의 이예성 선수가 이번 경기를 출발하겠습니다.
이 조에서는 뭐 모든 선수들이 열심히 뛰어주겠지만 이규형 선수를 조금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전에 치러졌었던 종별대회 결승전에서 십 초 오사의 기록을 달성하면서 삼 위 포디움에 올라서는데 성공을 했었거든요. 이번 대회에서는 어떤 성적을 보여줄지가 기대가 됩니다.
이예성, 총 여섯 명의 선수가 준결승 이 조에 배치가 되고 있습니다.
십 초 초반대, 즉 십 초 오영을 넘어선다면 사실상 결승전 진출은 많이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 지금 출전하는 이 조 선수들의 최고 기록을 보시면은 그걸 뛰어넘는 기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지금 준결승전에서는 또 어떤 기록들이 쏟아질까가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재덕 선수의 지금 헤어스타일도 정말 파격적으로 진행이 된 만큼 어, 또 이 대회를 통해서 어떤 마음가짐이 있었다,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선글라스를 또 끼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스포츠웨어로 보이지만 아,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삼 번 레인부터 팔 번 레인 총 여섯 명의 선수가 준결승 이 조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스타팅 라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일 조에서 첫 번째 시기 때 부정 출발이 한 차례 나왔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뒤에 경기를 치르는 선수들에게 심리적인 부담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국군체육부대 이규영 선수가 지난 종별대회 좋은 흐름을 이어갈지 출발했습니다.
아하.
자, 이번에도 역시나 첫 번째 조와 마찬가지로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결국에는 이 결승 올라가기 직전 무대 아니겠습니까? 선수들이 부담감이 얼마나 큰지를 이런 장면을 통해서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지금도 이런 장면들이 나오고 있는 부분들, 어떻게 보면은 이 시리즈가 계속해서 종합이 되기 때문에 선수들이 또 그런 부분을 집중을 해야겠죠.
단순히 단일 대회가 아니거든요. 앞으로 이 차, 삼 차, 사 차 케이티에프엘 시리즈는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그 흐름을 위해서라도 선수들의 집중력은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이 챔피언십 리그에 또 진출을 하기 위한 선수들의 이 모습들이 보여질 텐데요. 다시 한번 리플레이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사 레인의 김재덕 선수인데요. 김재덕 선수가 부정 출발을 하게 되면서 실격을 하게 됐습니다.
방금 리플레이 장면이 나왔을 때 김재덕 선수가 약간 먼저 출발하는 듯한 장면은 나왔었는데 실제로도 김재덕 선수가 아쉽게 이렇게 부정 출발로 준결승 무대가 좀 좌절이 됐습니다.
이제는 다섯 명의 선수가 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반부 남자 백 미터 준결승전 두 번째 조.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지금 상황에서는 다시 한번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백 미터가 예민하고 또 어려운 종목입니다.
네,
영 점 영일 초의 승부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만큼 스타팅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자, 첫 번째에서는 이 김재덕 선수가 부정 출발을 하게 되면서 실격이 됐고, 자, 심판진들이 다시 한번 모여서 또 이야기를 건네주고 있는데, 어, 백 미터 경기에서는 이 부정 출발을 하게 되면 곧바로 실격이 이루어지죠.
그렇습니다. 방금도 이제 일 조에서도 한 명의 선수가 실격이 됐었고 지금 펼쳐지는 준결승 이 조에서도 김재덕 선수가 예, 실격을 했습니다. 굉장히 선수 개인에게는 아쉬울 수 있겠지만 공정한 경기 진행 또 완벽한 기록을 만들기 위해서는 필수 불가결한 조치라고 볼 수 있죠.
네. 자, 선수들이 이제는 조금 더 긴장이 될 수밖에 없겠지만, 이 긴장감을 이겨내고 경기에 집중을 해야겠습니다.
그것이 운동선수들이 지니고 있는 부담감 또 숙명 아니겠습니까?
한국 기록은 십 초 영칠의 기록입니다. 일반부 남자 백 미터 준결승전 두 번째 조 출발했습니다. 다섯 명의 선수가 빠르게 올라갑니다.
어, 지금 또 빨리 치고 나오는 선수가 있죠.
자, 이규영 선수가 가장 먼저 선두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승선을 도달합니다.
선수가 나란히 일 위와 이 위를 기록한 것으로 보였는데 앞전 대회들에서도 좋은 성적을 기록했던 선수들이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규영 선수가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지난 종별대회 결승전에서 십 초 오사의 기록을 갖고 삼 위를 또 랭크를 했거든요. 이렇게 되면서 이규영과 김민균 선수가 결승전 무대에 올라가겠습니다.
이규형 선수가 십 초 육오의 기록을 또 기록을 했는데 앞서 일 조에서 김국영 선수가 보여줬었던 기록과 약간의 차이가 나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굉장히 좋은 기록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습니다. 김민균 선수, 이렇게 총 두 명의 선수가 다음 결승전 무대를 밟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조가 이제 준비가 되고 있고요. 속초시청의 박원진, 그리고 보은군청의 이성호, 안양시청의 최진환, 안산시청의 최창희, 경주시청의 여준수, 인천광역시청 최철희 선수입니다.
만 했을 때도 굉장히 좋은 기록들이 연달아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대회 선수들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했는지가 보여지고 있는 기록들이에요.
네. 자, 선수들이 또 많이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 앞서서 펼쳐졌던 이 두 번째 조까지 어, 부정 출발이 계속해서 나왔었거든요.
네, 부정 출발이라는 것이 사실 뭐 육상 종목에서는 많이 나오는 장면이긴 합니다만 나올 때마다 보고 있는 저희도 굉장히 좀 안타깝기도 하고 선수들이 얼마나 또 열심히 이번 대회를 위해서 준비했는지 저희가 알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사실 이 백 미터가 굉장히 짧은 구간을 달리는 거지만 이 구간 구간마다도 중요하겠지만 이 출발, 첫 번째 스타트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스타트 대시, 보통 이제 백 미터에서는 crouching 스타트, 상체를 최대한 구부리면서 출발을 하게 되는데 스타트 대시, 그러니까 출발 이후에 상체를 서서히 올리면서 가속력을 붙여줘야 되거든요. 그 과정이 이 백 미터에서는 가장 중요한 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여기에는 또 젊은 자원이죠. 속초시청의 박원진 선수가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젊은 선수들이 계속해서 이런 대회에서 좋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앞으로 대한민국 육상의 미래가 밝다라는 거죠.
네, 안산시청의 최창희 선수 역시 지난 여수, 어, 시리즈 일 차 대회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십 초 오일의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십 초 오일, 십 초 오영을 이제 넘느냐 마느냐가 이 순위권을 결정하는 요소가 되는데 그곳에 근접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이 선수가 백 미터 선수로서 굉장히 좋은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선 조와 마찬가지로 여섯 명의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과연 또 부정 출발이 나올지 안 나올지도 조금 지켜봐야겠고요.
자, 선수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신경을 쓰면서 백 미터 경기에 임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출발 과정에서 부정 출발이 나오면 조금 힘이 빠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준결승 삼 조 출발했습니다.
이번에도
자, 빠르게 올라갑니다.
한 명의 선수는 포기를 했고요.
자, 최창희 선수가 빠릅니다.
어, 역시
최창희 계속합니다. 최창희, 최창희가 가장 먼저 들어옵니다.
최창희 선수는 본인의 클래스를 이번 대회
네, 지난 여수 대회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어, 최창희 선수고 박원진 선수의 모습도 보여줬었는데요.
사실 육상 선수들이 하면서 꿈꾸는 것은 국가대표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대회 기록 하나하나가 쌓이면서 국가대표 진출에도 좋은 영향을 주거든요.
네, 안산시청 최창희 선수가 십 초 육칠, 박원진 선수가 십 초 팔오 이렇게 결승전 무대를 밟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 선수, 자, 이번에는 총 일곱 명의 선수가 준비합니다. 광주광역시청 모일환, 경산시청의 정도영, 국군체육부대 박시영, 파주시청의 김태효, 남양주시청의 고재용, 안동시청 민희연, 경산시청의 이병규 선수가 출전을 하겠습니다.
준결승 사 조가 굉장히 흥미로운 것이 앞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 조가 굉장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고, 여기에서 또 두 명의 선수가 결승전 무대를 밟게 된다면은 총 여덟 명의 선수가 또 결승전에서 치열한 경쟁을 또 펼치겠죠.
그렇죠. 이제 이 사 조가 끝나면은 결승전 이 라인업이 모두 공개가 되는 것인데 사실 줄경, 준결승도 중요합니다만 오늘 세 시에 또 바로 결승이 펼쳐지지 않습니까? 그때를 위한 체력 안배도 어느 정도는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선수들이 또 전략적으로 이 대회를 또 펼쳐야 되겠고요. 지금 이병규 선수의 모습도 보여지고 있고 칠 번 레인의 안동시청 민희연 선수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김태효 선수는 지난 종별대회 결승전에서 십 초 육이의 오 위를 기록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렇죠. 십 초 육이라는 기록, 굉장히 좋은 기록임에도 사실 오 위 기록했다라는 것이 우리나라 육상의 수준이 이만큼 올라왔다라는 것을 아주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나 김태효 선수는 또 개인 기록이 십 초 사삼으로 또 좋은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십 초 사영대에 진입하게 되면 그 선수는 백 미터에서는 클래스가 있다라고 평가를 하거든요.
네, 총 일곱 명의 선수가 마지막 사 조에 배치가 됐고요. 스타팅 라인에 섰습니다.
특히 사 조 같은 경우에는 모든 조들 중에서 유일하게 일곱 명의 선수가 경기를 펼치는 조거든요. 그런 만큼 더욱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준결승 마지막 조 출발했습니다.
아하.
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부정 출발을 알리는 신호가 들어왔습니다.
심판들이 부정 출발이 생겼을 땐 저 노란 깃발 앞에서 이렇게 들어주는데 그걸 딱 봤을 때 선수들이 참 좀 허탈함을 느끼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네, 선수들이 이제 본인이 모를 수도 있거든요.
네, 그쵸.
다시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육 번 레인의 고재영 선수도 먼저 반응을 했던 것처럼 보였고요.
삼 번 레인의 정도영 선수도 약간 빨리 나오지 않았나 싶은 장면이 있었는데 이게 육안으로 리플레이로 느리게 보여줘도 사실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 이런 부분들을 또 심판진들도 회의를 거쳐가면서 이 부정 출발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하게 되겠고요. 정도영 선수와 고재용 선수가 빠른 반응을 한 차례 가져갔습니다.
물론 빠른 반응을 하는 것이 저희가 삼 조 방금 준결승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스타트가 백 미터에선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하지, 그리고 또 안도인 캐스터가 방금 말씀해 주셨던 부분 중에 자기도 몰라요. 어, 지금
결국에는 지금 고재용, 고재용 선수로 보이는데요. 네, 고재용 선수가 실격이 됐습니다.
아쉽지만 백 미터 레이스는 여기서 마치게 됐고요. 남은 여섯 명의 선수가 이제 준결승 사 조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스타팅 라인에 섰습니다. 준결승 마지막 조 출발했습니다.
마지막 조인 만큼 굉장히 치열합니다.
아, 역시 김태효 선수가 가장 먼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오! 이 위 싸움이 치열한, 오, 일 위 싸움도 치열해요.
자, 모이란도 올라오는데요. 모이란도 올라옵니다. 하지만 먼저 들어왔던 선수는 김태효 선수입니다.
선수가 들어왔던 것으로 보였고요.
자, 지금 박시영 선수의 모습도 보여지고 있는데 확실히 초반에 빠른 스피드를 가져갔던 쪽은 파주시청의 김태효 선수였습니다.
준결승 사 조였던 세 조에 비해서 가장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던 것으로 일단 보였습니다.
역시나 이 좋은 흐름들을 이어가면서 모이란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왔군요. 십 초 칠오의 기록을 갖게 됐고 김태효 선수가 십 초 칠육의 기록을 갖게 되면서 이 두 선수가 결승전 무대를 밟게 되겠습니다.
일 위와 이 위의 기록 차이가 이렇게 미세하게 난다라는 것은 그만큼 준결승 사 조의 경쟁이 치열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의 지금 이 기... 이천이십이 나주 전국 실업 육상 경기대회 이제 백 미터 결승전이 남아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준결승이 앞서서 펼쳐졌었는데 준결승에서 좋은 기록들이 쏟아지면서 결승에 대한 기대감이 더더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가지 선수들이 걱정을 해야 되는 부분은 이 바람일 것 같은데요.
지금 준결승을 진행했을 때보다 바람이 더 많이 불고 있는데 만약에 역방향으로 불 시에는 기록이 많이 안 좋아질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선수들이 조금 더 고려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총 여덟 명의 선수가 경기를 펼치는 백 미터 일반부 남자 결승전 경기. 일 번 레인의 박원진, 이 번 오승우, 삼 번 이규형, 사 번 최창희, 오 번 김국영, 육 번 모일환, 칠 번 김태효, 팔 번 김민균 선수가 출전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라인업이 나오고 있는데 앞서 준결승에 칠 위 기록을 만들어내면서 일 조 일 위로 어, 진출을 했습니다.
각 조에서 일 위를 걸었던 선수들이 삼, 사, 오, 육 레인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 레인에 굉장히 빠른 선수들이 많이 밀집해 있다는 것인데 중앙 쪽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반부 남자 백 미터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자, 역시 초반에는 어떤 선수가 먼저 나오게 될까요?
어, 모르겠는데요.
초반이 넘어갑니다.
어, 김국영이에요.
김국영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김국영, 김국영, 김국영 들어옵니다.
김국영이에요. 김국... 아, 역시 김국영.
역시 이번에도 김국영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오면서 일 위를 차지합니다.
지금 타임으로는 십 초 오육이 찍혀 있는데 실제 기록은 한번 봐야겠고요. 그 뒤에 들어온 선수들도 굉장히 가까웠었기 때문에 누가 이 위인지 누가 삼 위인지 아직까지 알 수 없습니다.
자, 초반 흐름에서는 어떤 선수가 나올지 몰랐는데 결국에는 김국영 선수가 스피드를 내더니 목표 지점까지 한 번에 질주를 해냈습니다.
준결승에 그렇게 잘 뛰었던 선수들이 많나 싶을 정도로 결승전에서도 아주 빠른 속도를 보여줬었고요.
자, 정말 이 빠른 스피드를 보여주면서 김국영 선수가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역시나 선수들이 이제 전광판을 바라보면서 기록을 확인을 하고 있는데 십 초 오오의 기록이 나왔거든요.
십 초 오의 기록이라면 준결승 자신이 세웠던 기록보다는 조금 낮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아주 빠른 기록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자, 시리즈 대회라고 말씀을 드려 판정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지금 기록이 나오고 있는데 김국영 선수도 잘 뛰어줬지만 김태효 선수 또 이 선수도 이, 삼 위를 차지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역시나 대한민국 백 미터 최고의 자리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 김국영 선수입니다. 이렇게 일반부 남자 백 미터, 이제는 어, 일반부 여자 백 미터를 이어드리겠습니다. 자, 역시나 지금 화면에 또 자막이 나오고 있는데 김국영, 김태효, 이규형 이렇게 일 위, 이 위, 삼 위가 정해졌습니다.
이, 삼 위 같은 경우에는 기록이 굉장히 근소하지 않습니까? 또 삼 위와 사 위의 차이도 굉장히 근소했기 때문에 지금 결승전 아주 뜨거운 승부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